저의 비전은 사랑받지 못하는 청소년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코칭 전문가가 되는 것입니다.
나의 비전은 사람들의 손을 예쁘게 다듬어 주면서 소통을 통해 마음까지 아름답게 해주는 네일 아티스트입니다.
나의 비전은 기자가 되어 세상의 작은 소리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의 소리가 닿지 않는 곳까지 전하는 것입니다.
저의 비전은 유치원 선생님이 되어 사랑이 필요한 아이들에게 사랑을 전해주는 사람입니다.
나의 비전은 하나님의 성품을 가진 간호사가 되어 사람들을 사랑으로 품어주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는 것입니다.
나의 비전은 언제나 어디에서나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으로 세상을 물들이는 컬러리스트입니다.
저의 비전은 하나님이 처음 창조하신 세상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회복시키는 디자이너입니다.
나의 비전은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저의 비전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이 담긴 음식으로 따뜻한 사랑을 느끼게 해주는 요리사입니다.
나의 비전은 패션 디자이너가 되어 나를 통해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저의 비전은 전 세계를 다니며 경험한 것을 바탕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글이나 그림으로 주님의 세계의 아름다움을 전달해주는 것입니다.
저의 비전은 디지털 문화 속 사람들이 받게 되는 상처와 아픔을 치유해주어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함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입니다.
나의 비전은 피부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는 사람들에게 피부관리사로서 그들을 행복하고 자신감 있는 삶으로 치료해주며 하나님이 디자인하신 자아상을 회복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저의 비전은 나라를 지키는 군인이 되어 깨끗하고 건전한 군문화를 정착시키기 위해 예수님의 사랑을 몸소 실천하는 군인 선교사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저의 비전은 유치원 선생님이 되어 아이들이 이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돕는 것입니다.
저의 비전은 돈이 많은 사람이 되어 선교단체나 선교사님들을 후원하는, 보내는 선교사입니다.
저의 비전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직하고 아름다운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저의 비전은 하나님의 의료 선교사가 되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저의 비전은 역사 선생님이 되어 자라나는 청소년들에게 올바른 역사관과 하나님을 향한 비전을 심어주는 것입니다.
나의 비전은 하나님과 영원히 동행하는 것입니다.
저의 비전은 세상을 놀래킬 영향력을 장착한 하나님이 크게 쓰실 훌륭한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나의 비전은 토이 아티스트로서 전세계 아이들의 마음속에 있는 꿈의 세계가 현실에서 자유롭게 표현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저의 비전은 제가 만나는 사람들의 잃어버린 가치들을 일깨워주는 것입니다.
저의 비전은 사회복지사를 통해 내가 우선이 아닌 남을 위해 끝까지 헌신하며 도와주는 것입니다.
저의 비전은 예수님의 따뜻한 사랑을 전하고 주님께 쓰임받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저의 비전은 방황하는 청소년들의 아픔을 들어주는 심리상담사입니다.
저의 비전은 세계 곳곳 아름다운 곳을 사진으로 담는 사진작가입니다.
저의 비전은 자유로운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저의 비전은 하나님을 전하는 것입니다.
저의 비전은 어디에서나 하나님을 마음에 품고 사람들에게 기쁨을 전해주는 것입니다.
저의 비전은 사람들에게 새로운 소식과 복음을 전하는 아나운서가 되는 것입니다.
저의 비전은 세계 최고 정보 보호 전문가가 되어 정보 유출이 없는 나라로 만드는 것입니다.
저의 비전은 하늘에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전 세계를 탐방하며 선교하는 항공기장이 되는 것입니다.
저의 비전은 다른 사람을 섬기고 세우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입니다.
저의 비전은 저의 소유로 나눔으로써 누군가에게 힘이 되는 것입니다.
저의 비전은 행복한 사람이 되어 다른 사람들에게 저의 행복을 나누어 주는 것입니다.
저의 비전은 정신적, 육체적으로 힘들거나 일상생활이 불편한 사람들을 도와주는 사회복지사가 되는 것입니다.
저의 비전은 저의 모습과 행동으로 하나님이 욕되지 않게 사는 것입니다.
저는 해커가 되어 왜곡된 기독교의 정보가 퍼지는 것을 바로잡고 기독교에 대한 올바른 인식이 심어지는 것이 저의 비전입니다.
저의 비전은 항상 감사하며 항상 기뻐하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저의 비전은 주어진 삶에서 복음을 전하는 사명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저의 비전은 태권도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태권도 사역자입니다.
저의 비전은 열방을 품어 땅이 아닌 하늘에서 주님을 전하는 항공승무원이 되는 것입니다.
저의 비전은 패션 디자이너로서 남들에게 개성 있는 삶을 전해주고 태권도라는 도구로 세계 각국 어린이들에게 하나님을 전하는 것입니다.
저의 비전은 음악을 통해 하나님을 전하고 사람들의 마음에 위로를 주는 것입니다.
저의 비전은 행복한 작가가 되는 것입니다.
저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죄짓기를 멀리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교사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비전은 시대의 아픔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회복하여 삶에서 예수님의 발걸음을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희망이 되지.
그대를 사랑해요. 주님과 함께하는 그대 모습 아름답죠. 아무도 알아주진 않아도 주님은 아시죠. 그분과 걸어가요.
그대를 축복해요. 예수님의 모습을 하루하루 닮아가죠. 외롭고 혼자인 것 같아도 주님은 아시죠. 그분과 걸어가요.
우리의 노래가 그대의 힘이 될 수 있기를, 늘어진 어깨가 이젠 기운을 차리기를.
그분의 생각을 다 알지 못해도 결국 그댄 햇살처럼 반짝이며 웃을 거야. 힘들고 지친 그대의 모습 속에 위로를 얻게 하시는 주님, 이제 우리 함께 가요. 혼자가 아닌 거죠. 힘을 내 함께 가요. 그분을 바라보아요.
우리의 노래가 그대의 힘이 될 수 있기를,
늘어진 어깨가 이젠 기운을 차리기를.
그분의 생각을
다 알지 못해도 결국 그댄 햇살처럼 반짝이며 웃을 거야. 힘들고 지친 그대의 모습 속에 위로를 얻게 하시는 주님, 이제 우리 함께 가요. 혼자가 아닌 거죠. 힘을 내 함께 가요. 그분을 바라보아요. 힘들고 지친 그대의 모습 속에
모습 속에 위로를 얻게 하시는 주님,
음, 이제 우리 함께 가요. 혼자가 아닌 거죠. 힘을 내 함께 가요. 그분을 바라보아요.